최근 광화문 정부 서울청사 회의실에 주요 수출 대기업 관계자들이 모였습니다. 기획재정부의 요청에 따라 재무 담당 임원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을 돌파하며 변동성이 커지자 기획재정부 차관 주재로 외환시장 안정을 논의하기 위한 긴급 간담회가 공식 개최되었습니다. 회의 주제는 단순했습니다. 환헤지를 늘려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기업이 해외에서 벌어들인 달러를 선물환 매도를 통해 시장에 공급하면 단기적으로 외환시장의 달러 공급이 늘어납니다. 차관은 최근 환율 변동성을 언급하며 국가 경제와 민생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참석한 기업 관계자들은 외환시장 안정을 위한 정부의 취지에 공감대를 표하면서도 기업별 상황에 맞는 신중한 대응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환헤지 확대가 각 기업의 수익성과 직결되는 경영 판단인 만큼 현장에서 확답하기보다는 내부 검토를 거쳐 적극 협력하겠다는 뜻을 전달했습니다. 한 달 전만 해도 기업들은 달러를 시장에 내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 국내 오 대 시중은행의 기업명의 달러 예금 잔액이 오백삼십칠억 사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달 사백사십삼억 달러 대비 약 이십일 퍼센트 급증한 수치였습니다. 기업들이 달러를 쌓아두기 시작한 겁니다. 회의가 끝나고 한 임원이 창밖으로 활기찬 광화문 거리를 바라봤습니다. 그는 이, 삼 년 전 비슷한 상황을 떠올렸습니다. 당시에도 정부는 비슷한 요청을 했고 기업들은 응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 환율이 더 오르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정부는 더 강한 어조로 협조를 요청했고 기업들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 더욱 신중한 태도로 움츠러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의 기억이 여전히 남아있는 세대는 그때를 잊지 못합니다. 금융위원회가 나서서 계열사를 반강제로 내놓게 했던 순간, 오너들이 사재를 통째로 내놓아야 했던 순간이 아직 생생합니다. 빅딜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됐지만 실상은 선택권 없는 강제였습니다. 지금 달러를 내놓았다가 나중에 외화 부족 사태가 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 정부가 다시 찾아와 계열사 매각을 요구하지 않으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실제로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엘지그룹의 구본무 회장은 반도체 사업을 현대그룹에 넘겼고 백이십 개가 넘는 워크아웃 기업들은 그룹이 사실상 공중분해됐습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라고 말하기엔 그 기억이 너무 선명합니다. 환율은 계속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 원달러 환율은 장중 천사백팔십이 원까지 돌파했습니다. 팔 개월 만에 최고치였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는 전 거래일보다 오 원 이상 오른 천사백칠십오 원에 거래를 시작했고 오후 들어 상승폭이 더 커졌습니다. 정부는 추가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기획재정부와 금융위원회, 한국은행, 금융감독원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일 외환 건전성 제도 탄력적 조정 방안을 내놨습니다. 외화 유동성 스트레스 테스트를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유예하고 외국계 은행, 국내 법인의 선물환 포지션 비율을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완화했습니다. 은행들이 위기 상황에 대비해 달러를 쌓아두도록 하던 규제를 일시적으로 풀어준 겁니다. 외화 유동성 스트레스 테스트는 금융사가 위기 상황에서 충분한 외화를 보유하고 있는지 평가하는 제도입니다. 외화 자금 유입이 유출보다 많은 생존 기간이 일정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금융사는 당국의 유동성 확충 계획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 규칙이 금융기관으로 하여금 달러를 과도하게 쌓아두게 만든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시장에 달러가 더 많이 풀리도록 만드는 조치였지만 환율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을 보는 시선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하락세를 보이는 상황에서도 원화만 유독 약세를 보였습니다. 글로벌 달러 흐름과의 괴리가 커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 기준 한국의 외환 보유액은 사천삼백육억 육천만 달러입니다. 세계 십 위권 이내의 규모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 이백억 달러 수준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이십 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중앙은행과 통화당국은 충분한 대외 지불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외환 보유액 규모가 아니라 그 숫자를 만들어낸 방식을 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이 공개한 운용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외환 보유액의 약 구십 퍼센트가 국채와 회사채 같은 유가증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치금 비중은 십 퍼센트 정도이며 나머지는 금과 특별인출권 등입니다. 자산의 대부분이 유가증권 형태로 운용되고 있는 셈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시장 여건과 매각 방식에 따라 실제 가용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증권을 현금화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 시간 동안 시장이 기다려주지 않으면 외환 보유액 규모는 의미가 줄어듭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도 문제는 비슷했습니다. 절대 규모가 작았던 것도 있지만 당위 외차에 만기가 몰려 있었고 현금성 자산이 부족했습니다. 시장은 이걸 알고 있었습니다. 정부가 국민연금까지 동원해 외환시장 안정조치를 시행했지만 효과는 제한적이었습니다. 한국은행과 국민연금은 육백오십억 달러 한도의 외환스와프 계약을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일 년 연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조치는 국민연금이 해외 증권 투자 시 환헤지를 위해 한국은행으로부터 달러를 빌려 쓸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국민연금의 외화 매도 여력을 늘려 환율 안정에 기여하겠다는 의도였지만 환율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구조적으로 무언가 바뀌었다는 신호였습니다. 과거에는 정부가 기업을 소집하거나 구두 개입을 하면 시장이 즉각 반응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규제 완화, 국민연금 동원, 기업 간담회 등 가용한 수단을 모두 쏟아부었음에도 환율이 요지부동입니다. 이는 시장이 더 이상 정부의 수급 조절만으로는 현재의 위기를 해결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구두 개입도, 규제 완화도, 국민연금 동원도 외환시장의 방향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시장은 정부의 정책이 아니라 다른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한국 경제의 구조 자체를 다시 평가하기 시작한 겁니다. 수출 대기업들이 벌어들인 달러가 국내로 들어오지 않고 해외에 쌓이고 있다는 사실, 금융기관들이 외화 유동성을 확보하려고 달러를 쌓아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선택은 합리적이었습니다. 기업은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해 달러를 보유하는 게 맞습니다. 해외 투자 확대, 원자재 수입, 해외 공장 운영 등 달러가 필요한 곳은 많습니다. 금융기관은 유동성을 확보하는 게 맞습니다. 각자의 선택은 옳았지만 그 선택들이 모이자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달러가 한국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금융감독원 원장은 금융상황 점검회의를 열고 증권사들의 해외 주식 영업 과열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투자자 보호는 뒷전으로 한 채 단기 수수료 수입 확대에만 치중하고 있다는 지적이었습니다. 원장은 해외 투자 영업 과정에서 문제가 확인되면 즉시 현장 검사로 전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주요 증권사들은 신규 가입 지원금과 무료 수수료 등 해외 투자 신규 마케팅을 당분간 전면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개인들의 해외 투자를 막으려는 시도였습니다. 삼 개월 전만 해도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 말 외환 보유액은 사천이백이십억 이천만 달러를 기록하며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시장은 안정적이었고 정부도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월부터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하겠다는 신호를 보냈고 달러 인덱스가 다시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미 금리 역전 폭이 좁혀질 것이라는 기대가 약해지자 신흥국 통화에 대한 압박이 시작됐습니다. 한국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시월부터 원화 약세가 시작됐고 십일월에는 기업들의 달러 예금이 급증했습니다. 한 달 만에 이십일 퍼센트 증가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기업들이 무언가를 감지하기 시작한 겁니다. 시장이 한국을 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을 팔고 원화 자산을 줄이고 달러로 빠져나가는 흐름이 시작됐습니다. 십이월 정부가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기업들은 달러를 쥐고 있었고 시장은 방향을 정한 뒤였습니다. 정부가 할 수 있는 건 제한적이었습니다. 구두로 개입하고 규제를 완화하고 국민연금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조치는 일시적인 효과만 있을 뿐 구조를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시장이 보는 건 정책이 아니라 신뢰였고 그 신뢰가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을 떠나는 이유는 환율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환율은 증상일 뿐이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한국 경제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신뢰였습니다. 수출 중심 경제 구조가 앞으로도 작동할 것인가, 내수 시장이 성장할 여력이 있는가, 저출생 고령화 속에서 잠재 성장률을 유지할 수 있는가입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한국금융학회 공동정책 심포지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잠재 성장률은 현재 이 퍼센트를 밑도는 수준까지 떨어졌으며 현재 추세대로면 이천사십 년대에 영 퍼센트대까지 낮아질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저출생 고령화로 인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이를 완충할 기업의 투자와 생산성 혁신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이 불확실해지자 시장은 원화에서 멀어졌습니다. 기업들이 달러를 내놓지 않는 이유도 비슷했습니다. 지금 달러를 내놓으면 당장은 환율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상황이 더 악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외화 조달 비용이 급등하고 해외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구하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달러가 필요한 순간에 달러가 없다면 기업은 더 큰 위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이 선택을 지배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 정부는 기업들에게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기업들은 응했습니다. 외화를 내놓고 해외 자산을 팔고 계열사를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위기가 심화되자 정부는 태도를 바꿨습니다. 빅딜이라는 이름으로 계열사를 내놓으라고 했고 워크아웃 절차를 거치며 그룹이 해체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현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모태 중 하나인 엘지반도체는 당시 구본무 회장이 정부와의 협의 끝에 눈물을 흘리며 현대그룹에 넘겨야 했던 사업입니다. 엘지그룹은 이후 반도체 사업에 다시 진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백이십 개가 넘는 워크아웃 기업들은 금융위원회 아래 설치된 기업구조조정위원회의 요구에 따라 오너들이 사재를 통째로 내놓고 계열사 매각 속에서 그룹이 사실상 공중분해됐습니다. 그 기억이 아직 남아있는 기업들은 쉽게 달러를 내놓지 못했습니다. 정부와 기업 사이의 신뢰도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시장이 보는 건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숫자를 만들어낸 과정이었습니다.
정부가 기업을 설득하는 방식, 기업이 정부를 바라보는 시선, 개인이 자산을 지키려는 선택입니다. 이 모든 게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달러를 사면 다른 사람도 따라 삽니다. 한 기업이 달러를 쌓으면 다른 기업도 따라 쌓습니다. 금융기관이 유동성을 확보하면 다른 기관도 따라 움직입니다. 십이월 중순 외환 건전성 제도를 탄력적으로 조정하겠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외국인이 국내 증권사 계좌 없이도 국내 주식을 거래할 수 있도록 외국인 통합계좌 활성화를 추진하고 수출 기업이 외화 대출을 국내 운전 자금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달러 유입을 늘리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시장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규제를 완화한다고 해서 외국인 투자자가 돌아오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보는 건 규제가 아니라 한국 경제의 미래였기 때문입니다. 어느 경제학부 명예교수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선물환 포지션 한도 등이 늘어나 달러 공급이 확대되면 환율 안정에는 긍정적이지만 단기 외채가 증가하면서 국가 신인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달러를 갖고 있기만 하면 돈을 버는 상황인데 기업이 이익을 포기하면서까지 시장에 내다 팔지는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정부의 대응이 오히려 시장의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우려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원달러 환율은 뉴욕 차액 선물환 시장에서 천사백칠십오 원에서 천사백팔십 원 사이에서 고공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국민연금까지 외환시장 안정조치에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환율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시장은 정부의 노력을 믿지 않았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가 나서서 기업들에게 외환시장 협력을 강하게 요청했지만 기업들이 보유한 달러 예금은 계속 늘어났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정부의 외환시장 개입 방식이 지나치다는 공개적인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정부의 정책이 시장에서 신뢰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대통령실 정책실장이 직접 최전선에 나서는 이례적인 모습도 연출됐습니다. 정부의 외환정책 컨트롤 타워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서울 외환시장은 평소처럼 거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환율은 여전히 천사백팔십 원 선을 위태롭게 오르내리며 내려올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기업들은 여전히 달러를 쥐고 있었고 개인들은 여전히 해외 투자를 고민했습니다. 금융기관들은 여전히 유동성을 확보하려고 했습니다. 정부는 다음 조치를 준비하고 있었지만 시장은 이미 방향을 정한 뒤였습니다. 아무도 이 흐름이 어디로 갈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숫자로는 충분해 보이는 외환 보유액도 신뢰가 흔들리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과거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의 외환 보유액은 이백억 달러도 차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와 비교하면 지금은 사천삼백억 달러가 넘습니다. 이십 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순대외 채권국 지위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외금융자산이 대외금융부채보다 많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시장은 규모를 보지 않았습니다. 시장이 본 건 정부와 기업 사이의 신뢰였고, 정부와 시장 사이의 신뢰였고, 한국 경제의 미래였습니다. 그 신뢰가 흔들리자 사천삼백억 달러도 부족해 보였습니다. 구조적인 문제는 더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수출 중심 경제가 한계를 보이기 시작했고, 내수는 저출생 고령화로 축소되고 있었으며 기업 투자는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잠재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는 상황에서 원화의 가치를 지탱할 근본적인 힘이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정부의 대응은 임시방편에 가까웠습니다. 규제를 완화하고 국민연금을 동원하고 기업에게 협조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조치는 증상을 완화할 뿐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시장은 이걸 알고 있었습니다. 전고가 가까운 시간 광화문 정부 서울청사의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 간담회는 끝났지만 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할 명확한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업들은 여전히 달러를 쥐고 있었고 정부는 여전히 설득하고 있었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차가운 시선으로 이 평행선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환율은 여전히 높은 곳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앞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몇 가지입니다. 기업들의 달러 예금 증감, 외국인의 채권 자금 흐름, 한미 금리차의 방향입니다. 이 세 가지 지표가 당장의 환율 흐름을 결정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국 경제가 다시 시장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느냐는 근본적인 질문일 것입니다. 숫자가 아닌 신뢰가 회복될 때 비로소 원화의 가치도 제자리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양질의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